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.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. 광화문 앞 양쪽에 있는 해치상의 원래 위치가 현재 표시석이 있는 자리에서 일에서 일 점 오 미터 떨어져 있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국립강화문화재연구소가 디지털 이미지 분석 기법으로 해치상의 원래 위치를 복원해본 결과 서편에 있는 해치는 광화문 광장에 있는 해치상 표시석보다 동북 방향으로 일 점 오 미터 떨어진 곳에 있고, 동편 해치는 해치상 표시석의 서북 방향으로 일 미터 떨어져 있었을 가능성이 큰 걸로 나타났습니다. 국립아시아문화전당과 아시아문학페스티벌 조직위원회가 공동 주최하는 제삼 회 아시아문학페스티벌이 오는 이십구일부터 다음 달 일일까지 국립아시아문화전당에서 열립니다. 올해로 삼 회를 맞은 아시아 문학 페스티벌은 아시아의 달, 아시아 문학 백 년, 신화와 여성을 주제로 십일 개국 삼십여 명의 아시아 저명 문인들이 함께합니다. 걸그룹 블랙핑크가 첫 번째 정규 앨범으로 미국 빌보드 메인 앨범 차트 이 위를 기록한 데 이어 팝스타의 영향력을 보여주는 아티스트 백 차트에서 처음으로 일 위에 올랐습니다. 빌보드는 블랙핑크가 정규 일 집 The 앨범 발매에 힘입어 아티스트 백 차트 육십오 위에서 일 위로 급상승했다고 밝혔습니다.